피지선증식증 치료를 해보고 싶은데 많이 아플까요?
어, 피지선 증식증은 그야말로 피지선이 커진 거죠. 그러니까 진피층에 있는 피지선이 커져서 그게 아주 많이 커지면 어, 피부를 볼록하게 만들어낼 정도로 어, 밑에부터 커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마취 크림만으로는 그 부위가 마취가 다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취 크림도 바르지만 하나하나를 주사로 마취한 후에 시술을 해야 그 밑에 있는 피지선까지 제거가 가능하고요. 마취 크림만 바르고 그냥 겉에 있는 표피와 아주 위에 있는 피지선만 살짝 걷어낸다면 피지선의 재생 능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바로 재발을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하나하나 주사 마취를 하고 꼼꼼하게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대부분은 무슨 사마귀처럼 편평사마귀나 이런 것처럼 가볍게 생각하고 피지선 증식증을 치료하는 병원들도 있는데, 그렇게 치료를 하면 아무래도 재발이 쉽게 되니까 하나하나 주사 마취하고 꼼꼼하게 치료하는 병원을 찾아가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